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새로운 교과서를 공부하게 됐습니다. 확률과 통계라는 교과서인데, 어, 이 확률과 통계 교과서가 좀 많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냐면, 이렇게 지금 확률과 통계라는 걸로 나뉘기 전에는 그 미통기라고 해서 통계 부분 쪽에 미통기라고 해서 미적분과 통계 기본인데, 어, 문과들한테는 그렇게 해서 이제 통계 파트가 좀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그 순열과 조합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 들어가 있었어요. 수학 일인가 수학인가? 아, 상황, 상황인가? 아무튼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 그 순열과 조합이 들어가 있었어요. 그래서 막 이제 수능으로 따지면 조금 이제 범위가 어디까지 공부해야 되는지 조금 애매함을 던져줬던 파트인데, 이제 요 개정 교육과정이 되면서 그냥 확실히 그냥 하나의 교과서를 다 묶어버렸어요. 그냥 뭐 가장 바람직한 형태긴 합니다. 왜냐면 수업 내가 학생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에서 어디까지가 해야 되는 건가 고민을 좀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. 크게 교과서가 몇 부분으로 나눠져 있냐면 크게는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크게는 세 부분인데 어떤 부분이냐면 순열과 조합이라고 해서 순열과 조합이라는 부분과 그 다음에 확률이라는 부분이 있고요. 확률, 그 다음에 통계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크게 세 단원인데요. 어, 학생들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어디냐면 이제 이 부분을 제일 어렵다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순열과 조합. 순열과 조합이 어렵기 때문에 뭐가 안 되냐면 나중에 확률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연계가 되는 거죠. 음, 진짜 교과서 문제 자체도 연계가 되는 거고요. 그러니까 순열과 조합을 이용해서 확률을 풀거든요, 나중에. 그렇기 때문에 어, 요 부분이 약하면 안 되는데, 근데 순열과 조합 이 부분이 사실 몇 개의 어떤 소단원을 제외하고는 몇 개의 소단원을 제외하고는 중학교 이 학년 때, 중학교 이 학년 때 우리가 공부했던 개념이랑 거의 많이 겹칩니다. 이 확률도 마찬가지고요.
어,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런 문제를 공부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. 세 명, 뭐 기억이 안 난다는 사람들이 좀 대부분이긴 하던데 제가 수업을 해보니까. 근데 중학교 이 학년 때 분명히 우리가 이런 이 학기 때인가? 정확하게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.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다섯 명이 있는데 다섯 명을 차례로 줄 세우고 싶어. 그럼 몇 개가 나오니? A랑 B가 있는데 다섯 명 중에서 A랑 B를 반드시 내가 짝지어주고 싶어. 항상 A 옆에는 B가 있어야 되고 B 옆에는 A가 있어야 돼. 그 경우의 수가 몇 가지니? 뭐 이런 식의 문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있었습니다. 뭐 영부터 오까지 숫자가 있는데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세 자릿수를 모두 뭐 만드세요. 뭐 가지수를 구하세요. 이런 문제들이 중학교 이 학년 때 분명히 있었다고요. 그런데 이게 그대로 순열과 조합으로 넘어오고요. 그럼 순열과 조합에서는 중학교 이 학년 때 걸 그대로 또 배우는 거냐라고 물으면 아, 그거는 좀 아니에요. 어떤 거냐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 있으면 그거를 이제 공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 라면서 공식을 가르쳐 줍니다. 그래서 그 중학교 이 학년 때 요 문제 유형을 봤을 때 나중에 뭐 여러분 이미 공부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P라는 식이, 공식이 나오고요. 뭐 C가 들어가는 식이 나오는데요. 그 다음에 또 물음표가 들어, 아니 물음표다. 느낌표가 들어가는 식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중학교 과정에서는 그냥 바로 적용해버리면 다 답이 나오거든요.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거를 이제 조금 더, 조금 더 세분화시키고 조금 더 골라내야 돼요. 그렇게 사고 과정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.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아, 이렇게 됐구나 만 생각했으면 됐는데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거를 조금 더 크게 넓게 생각을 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 파트로 변합니다. 그리고 이 순열과 조합이 지금은 좀 난이도가 많이 조금 떨어졌는데 한 이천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년 이쯤 기출 문제들을 풀어보면 와, 정말 어렵습니다. 그때 어떤 정도였냐면 수학쌤들도 뭐 지금도 항상 수학쌤들한테도 마찬가지지만 가장 두려운 파트가 어디냐 물으면 순열조합 파트입니다. 그 경우의 수랑. 왜냐면 이 파트가 좀 쌤들 입장에서 이론은 정말 간단하거든요. 이럴 때는 합사건이고 이럴 때는 곱사건이야. 그리고 뭐 그게 뭐 순열 공식은 이거고 그 다음에 조합 공식은 이거야. 이것만 해주면 딱 끝인데 막상 시험 문제에서는 정말 생각해야 될 게 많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뭐 내가 답을 구했는데 내가 뭐 답을 뭐 백이십팔이라고 했다 칩시다. 그랬는데 실제 답은 이백오십육이거나 아니면 뭐 육십사거나, 그죠? 뭐 절반이거나 두 배거나 아니면 뭐 세 배거나. 이거의 세 배는 얼마입니까? 뭐 계산하기가 지금은 뭐 조금 바로 환산이 어렵네요. 뭐 세 배거나 뭐 그런 식으로 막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어, 그것도 정답도 그렇게 줍니다. 정답도 육십사, 백이십팔, 이백오십육 싹 다 줍니다. 세 개를. 얼마든지 이제 헷갈릴 수가 있는 거죠. 생각이 어, 정말 내가 이걸 생각할 시간이 많아도요. 경우의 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잘못 판단을 해버리면 거기서 그냥 끝이 납니다. 그것도 숫자도 요 답 걸리는 내에서 오답이 나오기 때문에 객관식일 경우도 헷갈리고 주관식일 경우는 더 헷갈립니다. 왜냐면 다른 파트들 있죠. 뭐 미적분이나 아니면 수투 파트 같은 그런 경우는 그냥 내가 모르면 모르는 거고 식 전개를 못하는 거고 그냥 뭐가 엉키는 거고 답이 없고. 그런데 또 검산을 통해서 찾아갈 수도 있는데 순열조합은 검산을 통해서 찾아가기도 어렵고 처음 한번 최초의 식이 잘못돼 버리면 아마 그냥 수습할 수가 없습니다. 이 부분은. 그렇기 때문에 좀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이제 쌤들이 문제 풀 때 말이죠. 그래서 막 이제 풀었는데 뭐 쌤 실수로 그래 뭐 이분의 일을 안 했을 수 곱하기 이분의 일이 안 됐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그게 학생들한테는 어, 쌤 실수했다 막 이러면서 쌤도 틀렸다 이러는데 쌤이 결국 몰라서 그렇게 계산된 게 아니고 약간 실수가 난 거죠, 그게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쌤들도 실수를 하는데 학생이 하면 오죽하겠습니까? 그리고 뭐 역대 정답률 중에서 가장 낮았던 것 중에 하나였던 문제가 요 경우의 수랑 요 순열 조합인데 그것도 문제가 좀 어이없습니다. 아, 진짜 어이없어요. 어떤 문제냐면 이거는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제가 뭐 그림으로 그려서도 바로 표현할 수가 있는 게 이렇게 원이 여덟 개가 있습니다. 붙어 있어요. 원이 여덟 개. 원이 여덟 개가 붙어 있고 여기서부터 뭐 이렇게 다 뭐 교차 지점이 있습니다.
막 그런 이래놓고 이제 A에서부터 B까지 갈 거다. 최단 거리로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개냐, 뭐 이런 식으로 묻는 문제가 있었는데, 이게 그때 한 이천, 이천십 년 초반인가? 그때 아마 나왔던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. 경우의 수 문제로 정답은 뭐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하는데 정답은 이게 아마 사십일 겁니다. 사십까지인데 어 제가 뭐 지금 이거 풀어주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. 이게 근데 웃겼던 게 뭐냐면 초등학교 오 학년 문제집에는요, 아마 초등학교 오 학년 문제집 맞을 겁니다. 원이요 아홉 개가 나오고 다 이어져 있습니다. 원이 이렇게 아홉 개가 나오고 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뭐 최단거리 수를 구하라는가? 뭐 그렇게 나왔습니다. 오히려 초등학교 오 학년 문제집이 이게 초오인가 그럴 겁니다. 초등학교 문제집이 고등학교 문제집보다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담고 있습니다. 그죠? 이것도 뭐 문제 다 똑같은 거였고요. 그래서 경우의 수 문제집이, 아, 문제가 좀 뭐라 해야 되지? 난감합니다. 어, 초등학교 오 학년들은 푸는 문제인데 그때 요거 아마 정답률이 아마 십 퍼센트가 안 됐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. 십 퍼센트가 안 됐나? 아니면 오 퍼센트도 안 됐나? 하여튼 그 정도 그랬습니다, 이게. 그 다음에 또 뭐 학생들 이런 거 기억하죠? 어떤 거냐면 요런 거, 그 요렇게 뭐 길찾기 문제라고 해가지고 뭐 지금 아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, 뭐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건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가지수를 구하세요라는 문제가 있었고, 가끔 여기에 뭐 우무, 뭐 지도가 있는데 뭐 공사를 하고 있다, 이만큼이 공사를 하고 있다. 그럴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가지수를 구하세요. 아니면 반드시 이 점을 지나고 여기까지 여기를 가는 그 최단거리를 구하세요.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좀 많이 주어졌어요. 어, 요런 것들이 또 그대로 나옵니다. 이게 더 복잡해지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나와요. 그래서 어, 이게 학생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 문제집부터 바로 풀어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그냥 확률과 통계 이 문제집을 어, 제 생각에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. 고등학교 문제집을 풀면은 일단 그 사고 과정이 공식에 좀 적응이 되거든요.
근데 순열과 조합 이 파트는 공식으로 생각한다기보다는 그냥 이 내가 분류하는 사고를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. 이럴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럴 때는 이렇게 계산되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겠지. 라는 그 사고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순열과 조합 나 지금 처음 들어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, 좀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겠지만 중학교 이 학년 문제집 중에 이 학년 이 학기일 겁니다. 아마 확실히 요 경우의 수라는 파트가 있어요. 그거 있는 걸 딱 사가지고 센 같은 거 있죠. 센 뭐 문제 엄청나게 많은 거, 그런 거를 사서 좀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. 그거 안 풀고는 요 나중에 조금 더 사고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서 좀 그걸 생각을 못 해요. 그 중학, 제가 뭐 정확하게 한번 써드리면 중학교 이 학년 문제집일 겁니다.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문제집일 건데 아마도 경우의 수가 들어간 그 학기가 있을 겁니다. 그때 경, 근데 이게 작년까지는 그랬는데 올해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자, 경우의 수가 있는데 이 파트를 경우의 수랑 확률이 있거든요. 이게 들어간 문제집을 구매하셔가지고 뭐 센이 가장 적합하겠네요. 그죠? 구매하셔가지고 이제 이거를 일단 먼저 한 일주일 내로, 일주일 내로 한번 다 풀어보세요. 일주일 내로, 칠 일 이내로, 이내로 한번 다 풀어보세요. 그러면서 이제 아, 나 중학교 때 배웠던 거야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고등학교 때 과정으로 넘어가는 거죠. 이 파트가 어, 제가 그냥 생각하기에는 숫자만 잘 세면 되는 그런 파트입니다. 숫자만 잘 세면 되는 파트인데 생각을 조금 하면서 세야 돼요. 예를 들어 가지고 만약에 A랑 B가 있어요. 사람이 철수랑 영희가 있다고 할게요. 가장 진부한 이름들이긴 하지만 철수와 영희가 있는데 걔네들이 뭐 카페 같은 데서 커피를 사려고 기다리고 있다 쳐요. 그러면 설 수 있는 방법 몇 가지일까요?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생각하죠. 철수가 있고 그 다음 영희가 있고, 아니면 영희가 있고 철수가 있고, 이거 두 개밖에 없네 라고 생각을 하죠.
그럼 그 정도면 중학교 이 학년 문제는 풀 수 있습니다. 세 명이 있습니다. A, B, C. 그럼 걔네들이 같이 줄을 설 수 있는 방법 몇 가지일까요? 라고 물으면 A, B, C 둘이 서 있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A는 그대로 있고 B, C가 밖에 있는 A, C, B 상태가 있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B가 제일 앞에 있고 A, C, C, A, C가 제일 앞에 있고 A, B, B, A 이렇게 바뀌어 있는 수가 있죠. 한 총 여섯 개가 나오죠. 그 방법 외에는 또 나올 수가 없죠. 그리고 또 그거를 또 다른 표현으로 한다고 하면 뭐 A, B, C가 있는데, 아, 자, 세 명이 줄을 설 수가 있는데 요 제일 앞에 올 수 있는 애들은 세 명이야. 세 명 중에서 아무나 들어가면 돼. 삼. 그럼 두 번째 올 수 있는 애는 이 두 명 중에서 아무나야. 이. 그 다음 맨 마지막 한 명은 이쪽에 안 들어갔던 애 딱 한 명밖에 없네. 일. 그래서 두 개 다 곱하면 또 이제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니까 육이 되거든요. 여섯 가지. 똑같이 여섯 가지가 나오거든요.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습니다. 그래서 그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 계속 이걸 제가 강조한 이유는 그 배웠다는 게 기본으로 끌고 와서 여기로 와야지 어 똑같은 거다 하면서 자신감을 얻는데, 그냥 막상 처음 여기 순열 조합부터 경우의 수부터 들어와 버리면 어, 학생들은 이게 쌤 이거 저 처음 보는 내용 같은데요. 근데 문제 내용이 너무 어렵습니다. 이렇게 돼버려요. 그러니까 진짜 중학교 한 일주일 동안 제가 뭐 다른 이 강의 준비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황, 그 미적분 원에서 아마 제가 작년 유월, 구월 수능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문제풀이 강의를 할 건데, 그런 걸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어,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시간이 조금 걸릴 건데요. 한 일주일 정도. 그 일주일 기간 동안 중학교 요 과정을 좀 공부를 문제를 미리 풀어보고 오면 정말 좋을 겁니다. 요 통계 파트는 뭐 내용 자체는 어려운 게 없고요. 문제도 뭐 난이도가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뭐 킬러 문제를 내지 않는 이상은 이 두 개가 일단 관건입니다. 자, 이거 열심히 공부하시고 제가 이제 미적분 원 유월, 구월 수능을 이제 기출문제 풀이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 프린트가 없어가지고 프린트를 한 다음에 수업을 진행해야 될 것 같아서 조금 그게 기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며칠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 일단 확률과 통계 이제 슬 시작을 한다 하고 이 과정 준비하고 공부해보고 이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